어, 얘도 잘하지만 너무 잘했어. 진짜 잘했죠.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제가 저 먼저 가니까
지금 뭐 유튜버들, 카메라맨들이 지금 집중적으로 지금 우리 숭실대 학생들을 향해서 카메라를 들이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감동받아가지고 유튜브 채널 그 시사 링크인데 또 이제 교인이고 네, 그냥 뭐 부담 갖지 어, 안 했으면 그냥 간단하게만 좀 한 말씀 해주,
아, 네네네. 네.
가로채기 좀 하겠습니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간단하게 한 말씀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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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어, 숭실대학교 시국선언에서 연사로 나오게 된 문예창작과 이사학번 김소연이고요.
오늘 숭실대.
아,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함께 시국선언 참여해주시고 또 독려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희 대한, 저희가 이제 살아갈 대한민국의 미래가 정말 밝다는 것이 이렇게 또 체감이 되었고, 하, 정말 대통령님 꼭 정말 석방되시고 탄핵 무효되어서 정말 우리 앞으로 살아갈 자유 대한민국이 정말 꽃을 피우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또 앞으로도 계속 참여하고 응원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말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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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었어요.
아,
인터뷰할 때 보니까 조금 학생 같네.
아, 제 학생 같네요.
<laughs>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진짜로.
정말 감사합니다.
어, 현장에 계신 애국시민분이 이렇게 배지도 주고 가셨어요.
감사합니다.
스타더스트.
자, 숭실대 오늘 시국선언한 학생이죠. 어.
자유민주주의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 우리 숭실대 학생들이 오늘 그 시국선언 정말 어,
신대방동에 있는 은혜교회 다니고 감사합니다.
아, 그동안 들은 시국선언 연설 중에서 최고라고 많이.
최고였습니다.
아, 진짜요?
아, 물론 마음이 중요하지만 그래도 진짜 최고.
네. 아유, 저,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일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쑥스러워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걸부터 보시고, 네.
감사합니다.
아,